이렇게 시원시원하니까 또 서당치님하고 잘 맞을 수도 있어. 친구 같잖아, 둘이.
아, 그렇죠.
그쵸?
음,
자, 보세요. 내가 내 지장간에 을계무가 있죠. 근데 뭐예요? 무토 내놨어. 내가 내놓은 거야, 이거. 내 식신.
음,
다 내가 내놨죠. 내 명줄 다 내놨잖아.
음, 음.
그죠? 어때요? 명줄 다. 내 명줄, 부모님이 다 내 명줄이야. 목숨 몇 개예요, 이분? 응? 어려서 조금 허약했을 수도 있다. 내 일찌감치 명줄을 내놓고 자, 진진형을 했으니까 이분 그 피부나 장에 문제가 좀 많이 있을 수 있다.
아, 피부나 장애?
어려서. 장, 피부 이런 쪽으로.
음.
원래 이 용 뭐예요? 이거 적색용 뭐라 그래?
붉은요?
어. 제가 얘기했잖아요. 이 용은 자, 이 여의주라 그랬죠? 을목.
을목이 여의주다.
이거 여의주.
음,
이거 여의주를 내가 천간에 내놔야지 성공하는 거다.
음,
여, 용이 어때요? 여의주를 물어야지 용이지. 안, 여의주를 안 물면 뭐가 되는 거예요?
그렇죠.
이무기.
음, 이무기.
그쵸? 근데 어때요? 오월이야. 오월 땡볕의 병화예요. 이때는 병화가 뭐예요? 이거 열이 아니고. 이거는 지열이야, 지열.
아, 지열.
엄청 뜨거운 거죠.
여름의 병화.
네, 근데 어때요?
음,
진토가 세 개나 있어.
아, 설기를 해주나요? 아닌가?
아니, 조가 해결이 되잖아요.
아, 조가 해결이 되는군요.
네.
아, 조.
물론 화생토 설기도 되죠. 우리 윤대원님 많이 똑똑해졌네? 그죠?
네.
네. 근데 자, 이 진진
형.
어려서 있으면 징징댔겠지? 근데 <laughs> 나이 들어서 징징대진 않을 거 아니에요.
음, 그렇죠.
<laughs> 결혼을 하셨을까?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때요? 내가 결혼 일찍 하면 무진 만나는 거고 무오 만나는 거죠.
음,
그죠? 결혼하셨을까?
병원 옆에 그 무토가 있으면은 가린다고 그러지 않았나요? 상관없나요, 이분은? 그런 게?
내 말년에 어때요?
아, 강의상형.
음. 근데 지금은 조금 그렇겠지.
음,
욕이 걷겨 있으니까.
어, 두 번째, 두 번째래요.
그러니까 결혼 두 번 했어?
결혼을 두 번 했다고요?
응, 응, 두 번 나갔잖아, 이렇게. 일찍 했으면은 음, 징징으로 헤어지고 두 번째 이, 여기 만났나?
아,
여기요? 여기? 어디야? 임진을 만나야 돼, 이분은. 세 번은 가야 되겠네.
아, 두 번째도 힘들어하네요. <laughs>
아, 여기 임진, 마지막 임진 만나면 어때? 강의상영 하잖아.
아, 두 번 결혼을 했는데 두 번째도 힘들어한다.
왜? 왜냐면 이 병화는 무토 보면 어때요? 앞이 깜깜한 거예요.
그러니까, 예, 그 얘기를, 그게 생각이 나서 저도.
음, 음. 근데 <laughs> 얘기했어요?
아, 삼세번 얘기했어요. <laughs>
어, 대단한데.
임진은 괜찮겠네요. 아, 임, 아, 임진을 만나면
되게 좋죠. 물론 징징, 징징거리고 싸우는 건 하겠지, 둘이.
어쨌든 강의상영이 되니까, 그쵸?
예. 이분 어때요?